안녕하세요, 거제신신낚시입니다. 오늘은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시는 낚시 가이드 튜닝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먼저 이렇게 가이드 종류들이 많이 있는데 대표적인 가이드 모양부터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먼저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후지 IM 가이드입니다. 그리고 마찬가지로 후지사에서 나오는 카본 가이드입니다. 그리고 후지사에서 나오는 새로 나오는 가이드죠. 카본 티탄 가이드입니다. 일본 후지사에서 크게 이렇게 세 가지가 나오는데 먼저 소개해드린 IM 가이드 제품은 이제 단종이 돼서 더 이상 나오진 않아요. 튜닝을 하고 싶다고 해서 할 수가 없고요. 그리고 두 번째 카본 가이드, 가볍고 좋은 대신에 파손 위험이 크기 때문에 호불호가 좀 있죠. 가이드 통과하는 구경 쪽이 좀 작아서 줄 빠짐에 대해서 걱정하시는 분들도 좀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티탄 카본 가이드인데 앞쪽은 티탄으로 되어 있어요. 후레임 부분은. 그리고 몸통 부분이 카본으로 되어 있는 게 특징이거든요. 지금 나오는 제품은 전부 다 이게 장착이 돼서 나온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또 튜닝할 때 많이 쓰시는 우리나라에서 나온 삼양사 DM 가이드입니다. 기간산업 EM 가이드입니다. DM과 EM의 큰 특징은 DM 가이드는 가운데 부분에 기둥이 하나 더 있어요. 더 튼튼한 감은 있고 대신에 DM 가이드가 EM 가이드보다 조금 더 전체적으로 가이드 형상이 커지기 때문에 무거워지는 점이 있으니까 참고해서 구매를 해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튜닝할 가이드 사이즈는 어떻게 주문을 하셔야 되냐, 이렇게 낚싯대가 있습니다. 가이드 라인이 이렇게 있는 제품이 있고 뭐 없는 제품이 있을 수도 있어요. 근데 방식은 똑같습니다. 있는 걸 기준으로 하면 이렇게 포지셔닝이 될 거예요. 그러면 측정을 어떻게 하냐, 내가 가이드를 놓고 싶은 부분에 대해서 우리가 흔히 말하는 노기스나 버니어 캘리퍼스 같은 도구로 측정을 해서 사이즈를 재주시면 돼요. 여기 이렇게 측정해 주셔가지고 여기에 나오는 파일을 그대로 주문해 주시면 돼요. 그리고 마찬가지 밑에 쪽도 여기 가이드 라인이 있으면 여기에 들어가는 포지션, 여기가 예를 들어서 2.4가 나왔다 그러면 2.4짜리를 주문해 주시면 돼요. 그리고 주문하실 때 특징이 가이드 라인이 있으면 제일 끝부분 초리대 쪽에 가까운 부분으로 주문해 주시는 게 좋아요. 어떤 식이 되냐면 가이드 라인에 올라가 있으면 세 개 다 쓸 수 있는 거예요. 근데 저희가 추천드리는 거는 1.5, 1.6, 1.7인데 여기서는 저는 주문한다고 치면 1.5를 주문할 겁니다. 쓰다 보면 조금씩 늘어나거든요. 처음부터 너무 밑으로 가면 얘가 계속 내려가서 가이드 라인을 넘어가 버리겠죠. 얘도 마찬가지 조금씩 내려갈 겁니다. 얘를 쓴다고 보면 조금 더 내려가도 여기에 오겠죠. 그러면 계속 사용할 수 있는 기간이 늘어난다고 보시면 되기 때문에 굳이 사이즈를 골라야 된다고 보면 이 앞쪽에 있는 사이즈를 측정을 하셔서 주문을 해주시면 됩니다. top 가이드 선택법도 알려드리겠습니다. 우리가 흔히 1-1번 가이드로 부르는 첫 번째 가이드랑 top 가이드가 있어요. top 가이드가 여기 안으로 이렇게 안으로 쑥 들어가야 돼요. 이렇게 따로 있는 모델들을 꼽아버리면 이렇게 된다 보시면 됩니다. 안으로 들어가야지 초리대 파손율이 낮아집니다. 얘가 밖으로 나와 있으면 그만큼 끝부분이 툭 꺾여서 부서질 확률이 높아지겠죠. 이렇게 되게끔 해주시고, 그러면 top 가이드와 1-1 가이드의 사이즈는 어떻게 측정을 하냐, 일단 국산 모델 기준이에요. top 가이드가 0.8이다 그러면 1-1 가이드는 1.1을 써주시면 돼요. 3만큼 차이가 난다고 생각을 해주시면 됩니다. 3을 하면 이게 꼽혀요. 이렇게 2를 하면 안 꼽힙니다. 3을 하셔야 돼요. top 가이드가 1.2일 때는 1.5를 하셔야 되고, 그리고 일본 제품 후지 가이드 제품은 2 차이 0.8 top 가이드를 쓴다 그럼 1.0을 써도 들어갑니다. 좀 빡빡하죠. 대신 빡빡한 게 싫으신 분들은 똑같이 국산 모델하고 3 차이를 해주시면 돼요. 국산 제품은 2 차이 나면 아예 들어가질 않으니까 참고를 하셔야 될 거고요. 전화나 문자나 톡톡으로 어떤 대 가이드를 튜닝을 하고 싶은데 사이즈를 알려주세요, 이렇게 하면 저희가 알려드릴 방법이 없습니다. 그렇게 하실 거면 제조사 측으로 문의를 하셔가지고 가이드를 받으셔야 되는데, 그러면 가이드 가격이 조금 차이가 나요. 저희는 이제 도매로 받아와가지고 그대로 이제 소비자 가격을 측정을 하는데, 회사는 도매 같이 받아와서 자기들도 마진을 붙일 거 아니에요. 그렇기 때문에 금액 차이가 분명히 납니다. 그러니까 조금 귀찮으시더라도 측정을 하셔가지고 저희한테 주문을 해주시는 게 훨씬 저렴하게 된다, 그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어디 낚시점에 갔는데 없더라, 뭐 어떻게 수리가 안 되더라 이렇게 말씀하시는데 가이드 종류가 어마어마해요. 후지도 세 가지가 있고 DM, EM이 있고 그리고 뭐 국산 스텐 가이드 많거든요. 종류가. 그걸 다 보유하고 있을 수가 없어요. 이게 돈이 어마어마하고 종류도 많기 때문에. 그러나 거제 신신에는 거의 다 있다. 직접 오시거나 네이버 스마트 스토어 가이드라고만 검색하셔도 종류가 여러 가지 나오니까 직접 튜닝을 하는 재미도 있으실 거고, 아니면 뭐 근처에 계시면 저희 매장으로 방문해 주시면 바쁠 때 아니면 바로바로 튜닝을 해드립니다. 최대한 고객님들 입장에서 모든 상황을 처리를 할 테니까 바로바로 되는 거는 바로 해드리고 직접 주문해서 튜닝을 하시는 것도 재미가 있으니까 한번 해보시면 됩니다. 오늘은 낚시 가이드 튜닝하는 방법이랑 구매하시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고요. 다음에 또 다른 좋은 정보 있으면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뿅!